토큰을 모아주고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토토린입니다. 이름을 소개 안 했네. 룰루랄라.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, 여러분? 어? 브롤리데이 팔 회차 에드거입니다. 에드거가 무료로 나왔네. 우선 일 일 보상이 브롤 상자를 하나 까주고요. 아무것도 안 나왔고. 그 다음에 에드거가 여기서 좀 이것 좀 보면 공격이 다섯 칸이 있고요. 방어가 세 칸, 유지성이 한 칸입니다. 그 다음에 받아주고요. 받아줍니다. 음, 에드거가 첫 번째 영웅이네요. 그리고 장착을 해줍니다. 장착. 콜트 저리가. 콜트, 아니 콜트래. 어센, 어센신이네요. 에드거가. 에드거가 어센신. 보스전을 한번 해볼까요? 보스전? 보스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럴 수가. 에, 에드거가 세 명입니다. 아, 에드거가 무료라서 그런지 그런가 봐요. 입에서 음, 잘하고 있군. 아, 죽었어. 다시 한번 보시죠. 와, 나오는 건 이렇게 영웅으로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는 끝! 아, 패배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이번엔 무엇을 해볼까? 아, 이번엔 시드 팩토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퀘스트도 있네. 퀘스트도 있으니까 두 판 정도만 해보겠습니다. 와, 우리, 잠깐, 우리 팀만 그 에드거가 계속 나오는 건가요? 아닌 것 같은데. 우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둘 다 백 퍼센트예요. 백 퍼센트. 어, 궁이 모아졌고요. 나사도 많이 이렇게. 어? 이게 뭐죠, 여러분? 오 분을 써보죠. 뭐 이따가 게임이 잠깐 멈추나봐요. 우선 레벨 삼 로봇이 이렇게 새로 만들어졌고, 이번에 한번 끝내보자. 이번에 한번 끝내보자. 오케이, 삼십사 퍼센트. 좋았습니다.
팀이 잘해주고 있고, 오, 십 퍼센트가 됐습니다. 와, 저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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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야 돼. 엘프리모, 엘프리모, 엘프리모. 음, 잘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팀이 이거 로봇을 잘 만들고 있고요. 두 명 다 처치해주고 레벨 칠 시즈 로봇과 엘프리모 못 잡았어. 오, 잡았네. 우리 팀은 백 퍼센트고요. 상대팀은 십 퍼센트입니다. 이번에 끝내보죠. 예! 승리! 승리했습니다, 여러분. 와, 승리했네. 이제 한번 이겼어. 여러분, 이제 게임이 안 되나봐요. 이제 종료된답니다. 게임이 종료된대. 잠깐. 그래도 상자는 까야죠. 나올 수가 있으니까. 한번 나와, 아니지. 한번 까주고요. 안 나왔고. 오, 일천 차이로. 아, 한 번만 더 이겼으면은 저거 받았을 텐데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네. 우선 업그레이드도 못하고, 그 다음에, 아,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겠다. 안녕! 아, 여러분. 오십오 분 후에, 오십오 분 후에 다시 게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.